하겠습니다. 주의, 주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음, 제가 이제 오늘 저녁에 오신 여러분들에게는 어, 제 설교의 기획과 전략에 따라 한 가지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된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죽을 먹을 수 있는 사람에게는 죽을 소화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죽과 같이 해야 됩니다. 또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사람, 또 영양 이유식을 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자이든 타이든 이 저녁에 함께 예배하는 자가 되었는데요. 오늘, 오늘 정말 낮 예배, 아, 외로움 속에 날 만나주시는가 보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내 깊은 내면까지도 하나님 그대로 끌어안으시구나. 예, 여러분 죄송하지만 이거 그냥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설교입니다. 근데 오늘, 오늘 이 저녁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럼 여러분, 제가 계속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을 경험했다. 그러면 자연 발생적으로 딱 하나입니다. 그냥 아주 기계적으로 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 영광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으면 좋겠다. 정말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싶다. 이게 아주 자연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갓난애기고 어렸을 때는 이렇게 하지만 장성하면 장성할수록 부모의 마음을 이해해요. 엄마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지 우리 엄마 아빠가 마음이 좀 좋을까. 예, 오늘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에 삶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나누고 배우는 것은 완벽하진 않지만, 오늘 우리가 기계적으로 오늘 교회 밖에 나가가지고 아주 완벽하게 우리가 빵 공장에서 과자 공장에서 새우깡 찍어내듯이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 수 없지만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오늘 예배 마치고 동남아시아로 출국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옷차림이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는 일 년, 뭐 말레이시아 같은 일 년 사 계절이 다 여름입니다. 그러면 제가 출국하면서 이 파카 입고 오르털 파카 입고 거기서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알래스카라는 것은 알래스카에서 삼십 일 살아남기 이런 프로를 제가 봤는데요. 알래스카에서 삼십 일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여러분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고 고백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예, 필리핀 여행 가는 사람은 필리핀의 기후와 조건에 맞는 옷차림을 준비했을 것이고, 알래스카에 가서 있는 사람들은 알래스카에서 살아남는 옷차림을 준비할 수밖에 없어요. 자, 다시 여러분에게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 예수가 나의 주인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나라 사람이라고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예, 그것을 골로새서 성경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저는 하나님의 나라의 삶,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이 어떤 것인가, 그것을 여러분과 같이 계속해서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낮, 낮 예배처럼 그냥 나긋나긋한 얘기야. 어느 정도 컸으니까, 어느 정도 자랐으니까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교회에서 직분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이 석천교회 멤버십이 되었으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아이가 이제 가끔 보면 제가 이렇게 집에 가면 아이들이요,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고요, 저 쓰레기 봉투도 갖다 버리고요, 장모님도 내가 버리는 거 몇 번 봤고, 그래, 그래요. 일만큼 갓난 아기가 아니니까 이제 엄마가 바쁠 때 음식물 쓰레기도 갖다 버리고 또 분리수거도 하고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나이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계속 대하면서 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 지난번에 이 장까지 하다가 제가 좀 마쳤는데 오늘도 좀 우리가 한번 시간 안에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십오 절을 우리가 같이 읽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in Christ, 또 그 안에서. 쫓아합시다. 예수 안에서. 예, 하나님의 나라의 기본의 삶은 예수 안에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살아갑시다. 옆에 사람과 인사합시다. 예수 안에서 살아갑시다. 그래서 골로새 성경, 성경을 읽으면 in Christ, in Christ, in Christ, in Christ, in Christos, in Christos 계속 얘기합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죠. 근데 오늘 여기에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 할례를 하면 날카로운 돌로 표피를 하면 피가 나죠. 근데 오늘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지 않은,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를 받았느니 오늘 뭐예요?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냐. 예, 십일 절만 그대로 들어와도요, 그냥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알아요.
야, 우리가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다. 그리고 이것은 육적 옷을 벗는 거다. 그러니까 진짜 내 이 옷을, 자켓을 벗어던지고 와이셔츠를 벗어던지고 러닝을 벗어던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내 육적인 것을 벗겨내는 것이에요. 그게 뭐냐? 그리스도의 할례다라는 거죠. 여러분, 할례는 피를 놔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손으로 해서 직접 할례를 하지 않았는데 그리스도의 할례라는 거예요. 그래, 오늘 이 장에서 나오는 예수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를 체험하고 예수 십자가를 되면 육적인 옷이 벗겨져요. 십자가가 그냥 목에 달리고 귀에 달리고 입에 달리고 피어싱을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속 심령 골수에 십자가를 한번 박잖아요. 그러면 내 육신의 옷이 조금씩 조금씩 벗겨져요. 오늘 낮에 말씀 들으면 이 십자가의 사랑이 예배 가운데 점점 점점 다가오고, 지난주에 제가 그런 얘기했죠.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인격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내 외로움이 근본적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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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져요. 깨달아지면 아멘. 이거예요, 이거예요. 오늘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아는가요? 오늘 세례로, 손으로 하지 아니하는 이 세례로, 이 세례를 통하여서 이 십자가가, 그리스도의 할례가 점점 점점 점 심령 골수에 새겨져요. 내 뼛속 깊이 새겨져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이제 일주일에 백육십팔 시간인데 교회 밖에 나가도 그 십자가가 이렇게 와가지고 나를 딱 지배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때 외로움이 사라지고 이렇게 된다. 오늘 여러분 손으로 하지 않은 그리스도의 할례, 그게 필요해요. 그 십자가가 오늘 전부예요. 오늘 이, 이 텍스트에서 이렇게 살아라 하는 아주 중심이에요. 자, 그 다음 볼까요? 너희가 세례로, 우리 입교 세례 다 받았습니다. 어, 이 세례, 입교 받은 사람 유아 세례 받았고, 세례, 예, 이 세례로 어떻게 됐어요? 자, 십이 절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됐어요? 장사방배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예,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가 뭐예요? 구원이에요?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역사가 뭐예요? 부활이죠, 부활이죠. 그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또 나왔죠. 그 안에서 함께 어떻게 됐다고요? 일으키셨어요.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어떻게 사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장사 지낸 걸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 하나님의 역사로 부활하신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와 함께 다시 일어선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다른 부연 설명이 아니라 그냥 설, 성경 그대로 얘기해요. 그게 누구 안에서 이루어졌다고요? 예수 안에서. 그렇죠. 그래서 예수 안에서 살아가라. 오늘 하나님의 나라에 살면 그 안에서 살아가는 거야.
우리가 손으로 하지 않는 그 할례, 십자가의 할례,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세례를 받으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그와 함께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거 사는 게 아니야. 돈이나 지식이나 명예나 그런 걸로 사는 게 아닌 거예요. 자, 십삼 절 읽어봅시다. 또 너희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의 시작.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여기서 아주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중요한 사상은 할례 사상이 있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이방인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이방인이라고요. 근데 여기에 십삼 절에 너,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던 사람이 있어요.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께서 아무 상관이 없었던 그런 사람, 죽었던 사람. 근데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고, 누구와 함께 살리신 거예요? 예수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어떻게 했어요? 사해 주셨어요. 예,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삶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나를 대신하여 죽으셔서 나의 모든 죄를 대속했다. 요 사실이요, 심령 골수에 또 얘기하죠. 박아놓는 거예요. 아주 그냥 내 안에 꽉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안에 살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사 절과 십일 절 우리를 거스리고, 여러분 거슬리는 거, 거슬리는 거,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 우리가 뭘 하면 사단이 너 이랬잖아, 너 이랬잖아, 정 목사 이랬잖아, 너 이랬잖아 계속 그럽니다. 그때 예수 십자가가 나에게 있다. 예수 십자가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 그러니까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고 제하여 버렸는데 그걸 십자가에 못 박으셨어요. 자, 십오 절에 보니까 정사와 권세를 거스려 뭐라고 하죠? 밝히 드러나시고 뭐로 승리하셨다? 아, 크게 해보세요. 뭐로 승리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내가 죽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십자가죠. 자, 찬송가 백삼십팔 장 한번 보세요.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나 위에 주보혈 흘렸네. 자, 그 다음에 뭐 나오죠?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아 참내 기쁨 영원한. 다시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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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그렇죠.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앞에 아담과 하와가 고민하죠. 다 먹으라고 했는데 하나님 이거 먹지 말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와서 그러죠. 너 이것만 따면 눈이 밝아져서 눈이 밝아져서 아주 이거 밝다는 말이 중요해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까 하노라. 근데요, 오늘 우리 아까 찬양했죠. 오늘, 오늘 내가 믿고서 오늘 내가 믿고서 내 눈 밝아졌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것처럼 아담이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혀셔서 하나님을 보게 했어요. 자, 여기 뭐라고 얘기해요? 십오 절에 밝히, 밝히, 그렇죠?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삶 어떻게 살아야 하냐? 십자가로 승리하는 거야. 여러분, 옆에 사람과 인사합시다. 십자가로 승리합시다. 네, 그래서 이 십자가의 승리가 없으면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받을 수가 없어요. 야, 이게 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너무 좋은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이 그 골로새서가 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 앞에 일, 이 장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내용 그걸 얘기하고요. 삼 장, 사 장에 가서는 하나님 안에서 충만하는 삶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일, 쉽게 얘기하면 일 장 이 장은 원재료이신 예수에 대해서 얘기해요. 예수. 빵을 만들면 밀가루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구탕을 하려면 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아구탕 우리 김영선 집사님이 해줘서 잘 먹었는데, 그렇죠? 우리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사는 재료가 예수야. 그 안에서, 그 안에서. 그거 떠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삼 장 사 장은 그 안에서 충만하게 사는 것이 뭔지를 알려줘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에서 충만하게 사는 그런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어떻게 사는 게 충만하게 사는 거야? 한 가지만 진짜 많거든요. 제가 삼 장을 쭉 하면서 읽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오늘 이거 한 구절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자, 삼 장을 펴보세요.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부분만 하고 제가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 음.
몇 가지 원리가 나옵니다. 다 찾으셨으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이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원리의 원리. 그러므로, 자, 정 목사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 살리심을 받았으면. 자, 여러분에게 물어보자. 예수로 인하여 죄사함 받았으면 아멘. 예수로 구원받았으면 아멘. 예수로 천국 백성 됐으면 아멘. 예수로 그분이 나의 주인 되었으면 아멘. 살아났어요, 우리가. 그럼 그분이 살아났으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오늘 위의 것, 아래 것, 위의 것, 아래 것은 이거 뭐 엑스아이디인가 뭐 위, 아래, 위, 아래 이게 아닙니다. 아래, 위, 아래, 위 이거 아닙니다. 제가 노래 그건 알아야 돼요. 위, 아래, 위, 아래는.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 저와 우리가 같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일들은 뭐냐? 위의 것을 찾아야 돼요. 자, 여기 성경이 참 이제 헬라어의 묘미인데요. 찾는다는 말이 있어요. 예, 찾는다. 잃어버린 걸 찾는가. 그렇죠? 또 그리고 발명과 발견이 다르듯이요. 예, 헬라어에 그런 뜻이 있어요. 위의 것을 찾으라 그러는 거예요. 뭐 여러분, 이 위의 것이 지금 오늘 아까 계속 강조한 게 뭐예요? In Christ죠. 예수 안에서라는 거죠. 그럼 오늘 위의 것에 펼쳐진 것, 그것을 찾는 거예요. 오늘 낮에는 이런 얘기를 못하죠. 위의 것을 찾아, 위의 것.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기에서 하는 게 뭐냐? 어, 위의 것 뭐가 있나? 예수의 것이 뭐가 있나? 이 땅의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 아래 것, 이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는 수수께끼. 자, 우리 체육대회 갑니다. 또 뭐 어디 가죠? 뭐 야유회 갑니다. 그럼 꼭 가는 게 뭐예요? 그럼 보물찾기예요. 근데 좀 우리가 막 야매로 하죠. 막 주머니에서 막 나오고 여기서 막 나오고 장로님 잘생겼다 그러면 또 나오고. 그럼 어떤 사람 나중에 하면 몇 개씩 갖고 있어요. 이거 티켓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삶을 한마디로 좀 형이상학적으로, 형이하학적, 땅에 가면 형이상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위의 것을 찾는 삶이에요. 이 말을 아주 쉽게 말하면 너희는 먼저 뭐를요? 그의 나라와 뭐죠? 그 일을 구하라. 예, 이게 위의 것 찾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자꾸 땅의 것을, 여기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은 다 누가 구하는 거예요? 이방인이 구하는 거예요. 오늘 마태복음 오 장 팔 장에 나와요. 오늘 여기서 좀 잘 살까? 노후는 어떻게 될까? 나는 뭐, 뭐, 뭐 할까? 뭐 다음 next time next time 미래를 계획하자는 게 아니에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는 게 믿음이에요. 그리고 하늘나라의 것을 찾는 거예요. 위의 것을 찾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자, 일 절은 찾으라고 했죠. 이 절은 뭐 하라는 거야? 생각이 나왔어요. Thinking. Thinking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뭐 생각하세요? 언제 예배 끝날까 생각하세요? 오늘 저녁은 뭐 먹을까 생각하세요? 뭐 먹어요? 집에 삼겹살 해놨어요? 뭐 해놨어요? 여러분 뭐 생각하세요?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생각하는 게, 야, 월급은 오를까 안 오를까? 이게 뭘 어떻게 될까? 내가 이렇게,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있으면 안 돼요. 위의 것을 생각해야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그게 우리의 삶이야. 쫓아합시다. 쫓아합시다. 저를 쫓아합시다. 완벽하지 않아도 노력합시다. 완벽하지 않아도 노력하는 거예요. 완전하지 않아도 노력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지 몰라요. 박항서 감독이요, 우리나라에서 해볼 거 안 해볼 거 다 해보는 감독 아닙니까? 근데 박항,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에 갈 때 왜 간지 아세요? 좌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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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천 돼서 갈 데가 없어서 베트남 간 거야. 근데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져서 밑바닥에 떨어졌는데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인생의 반전 스토리가 있을 줄 누가 알았어요? 베트남에서 제일 인기 있는 씨에프 모델은 이게 뭐 쭉쭉 가신 그런 외모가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 대머리 육십 세 아저씨야. 대머리 육십 세 아저씨가 씨에프를 몇 편 찍었는지 아세요? 지금까지 열아홉 편을 찍고 또 찍을 것이 열 편이 남았어요. 하나님은 멋쟁이세요. 그, 그 총리 앞에서 예수 믿어야 된다고. 근데 이 사람이요, 맨 처음에 갈 때 인터뷰한 걸 유튜브에서 올려놓은 걸 봤는데 창원시청에 갔어요. 근데 이 사람이 맡으면 강등. 축구 좋아하시는 분 강등이 뭔지 아시죠? 원래 리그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야. 자기가 맡으면 또 강등되고, 경남팀을 맡으면 경남이 강등되고, 또 뭐, 뭐 상무 계속 강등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름도 없는 창원시청팀을 맡는데 거기에서도 성적이 저조해. 그래서 거기에서도 잘렸어요. 그러니까 아무 갈 데도 없이 그냥 베트남에서 그 감독을 마무리한다고 한 거야. 근데 갔는데 갔는데 그 이분이요, 뭘 듣고 그러면 거기에 기도하죠. 어제도 갔을 때 끝나자마자 막 정말 무슨 월드컵 우승했는지 알았어요, 내가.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근데 거기에 가가지고 혼자 기도하는 게 화면이 잡히죠. 여러분, 위에 것 찾으세요. 여러분, 찾지는 못해도 생각하려 생각. 생각하려 생각. 야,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가, 우리 목사님의 동역이, 사역이. 여러분 뭐 생각했어요? 여러분 땅의 것을 자꾸 생각해. 아, 어떡하지? 우리 뭐, 뭐 해먹지? 어떻게 하지? 집은 어떻게 사지? 어, 뭐 월급은 올릴까 낮을까? 이 세상에서 자꾸 생각하는 그게 훈련이 아니에요.
성경에 있는 거죠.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다. 근데 또 하나의 말씀, 경건에 이르기를 뭐하라고요? 연습하라고요. 옆에 인사합시다. 위의 것을 연습합시다. 시작. 오늘 연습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연습하세요. 연습. 지금 동계훈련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이 야구팀 동계훈련 하잖아요. 주시하고 있어. 어, 누구를 데리고 오나, 메시를 엘지 트윈스에 데리고 오나 보고 있잖아요. 훈련 기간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번 주에 나가지고요. 아까는 위의 것을 찾으라고 했는데 이제는 위의 것을 생각하래요. 생각하세요. 이번 주 우리 기관장 모임이 있습니다. 정기 당회가 있습니다. 또 뭐 연말 재직회가 있습니다. 성탄절이 있습니다. 송구영신예배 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흘러가는 영적 기류가 느껴집니다. 여러분 생각하세요. 그냥 아무 생각. 군대 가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야. 이 무개념한 놈의 녀석아, 생각 좀 하고 해라. 이 개념 없는, 그럼 이렇게 그런 말을 하죠. 자, 삼 절 사 절 정리합시다. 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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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은 너희가 뭐라고요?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앞에 감추었습니다. 그럼 요, 요 삼 절 안에 아주 비밀스러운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온전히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를 위하여 몸을 버리, 나를 위하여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 여러분 나는 죽었습니다. 쫓아서 나는 죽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나의 과거는 이제 십자가에 다 죽었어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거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사, 살아있는 거예요. 너희가 죽었고 이젠 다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앞에 감춰요. 어디에 감추었어요? 아무리 보려도 보여지, 보여지지가 않아요. 아무리 보세요. 어제 이대현 집사님을 제가 이제 갔다 오다가 만났는데 집사님 어디 가세요? 반갑습니다. 인사를 했죠. 그 어제 또 우리 예랑이도 목사님 횡단보도에서 만나요. 예랑이 어디 있어? 예랑이 만났죠. 조금 가더니 주미 만났어요. 제 해미하고 선우하네. 조금 가더니까 또 예지 또 만났어요. 그래서 내가 해미하고 선우와 이렇게 하면서 야, 우리 교회가 큰 교회는 아닌데 왜 이렇게 자꾸 사람들 만나냐? 뭐 이렇게 뭐 성도가 좀 많아야지 자주 만나는데 그냥 오래 하루 계속 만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끼리 얘기하는 건지 이제부터는 이대현 집사님 빼놓고 차 안에서 우리 아내하고 얘기하는 거야. 어디 가세요? 그랬더니 집사님 목욕탕 간대. 그러니까 우리 아내가 하는 말이, 이대현 집사님 내일 주일이니까 또 정결하게 일주일 동안 씻고 했던 거 때 좀 이렇게 그 이렇게 좀 일하시면 한 거 좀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사모님 생각입니다, 집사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만약에 그렇다면 이대현 집사님이 왜 목욕 가는지 알 겨를이 없어요. 어떤 사람이 오늘, 오늘 저기 누구야, 그 양복 누가 어떤 장로님 참 멋있는 거 있어요. 그 장로님인가? 손 장로님인가? 그 뭐 양복 자켓 장로님이었죠. 예. 그 예를 들어 그 장로 옷을 가지고 어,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저렇게 빼입고 가지? 세상 사람들에게는 안 보여. 감춰졌어요. 저 사람이 왜 저렇게 갈까? 서야, 주일날 좀 다이어트를 하자. 열한 시에 만나. 내가 다이아몬드 열 개 사줄게. 그럼 서희가 그럴 거야. 내일 다시 만나자고. <laughs> 그래. 얘는 열한 시에 안 돼. 주일날 안 돼. 왜 쟤는 안 될까? 세상 사람들에게 이게 다 감춰졌어요. 제가 열거하고 싶은 많은 것들이 다 감춰졌어요. 자, 사 절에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 하나님의 나라의 삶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그 외로움, 영적인 외로움, 고난, 환난, 아픔, 그 우리의 영광스러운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것이 밝히 드러나고 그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거 놀라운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심령 골수의 박으란 말을 세 번 얘기하는데요. 새기셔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삶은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속에 붙잡고요, 우리가 안타깝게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선물을 줬는데 선물을 끌어, 끈, 끄, 뜯어보지 않는 거예요. 저희 넥타이도 선물 받았거든요. 넥타이를 매기 위해서는 케이스를 뜯어야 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을 주었는데 그것을 열어보지 않고 그것을 살지 않으면 여러분이 누릴 수가 없어요. 목사님, 빵 좀 드세요. 사모님 몰래 사왔습니다. 사모님한테는 말 안 할게요. 그러면 그리고 이걸 뜯어봐야 먹을 거 아니에요. 진홍아 얘기 안 했지? <laughs> 그치? 예진이하고 진홍이가 양육 가는데 빵을 사면서 우리 목사님한테, 제가 사모님한테는 안 걸리게 먹읍시다. 제가 이런 사람 참 사랑합니다. <laughs> 저의 핵심은 뜯어봐야 돼. 오늘 여러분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좀 펼치시고 뜯으세요. 이번 일주일 동안 그것을 뜯어서 살아보세요. 살아내보세요. 반드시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이 시간에